얼굴의 정석, 정석진입니다.
자, 오늘은 누군지 말을 안 해주지. 일단 크다는 거. 이거 들면 놀랄 수도 있으니까 애는 재워주시고요. 자, 얼굴 드세요. 세법의 정석진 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얼굴의 정석, 정석진입니다. 저 자세히 보면은 이목구비가 뚜렷해요. 안경은 벗을 수 없고. 그래서 남들은 얘기합니다. 저를 보고 정석이라고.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갓수다. 주변에서 얘기 좀 안 하세요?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뭐라고 하세요 주변에서?
이제 시험 공부할 때 공부하다가 이제 머리 아픈데 잠깐 보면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리감 있던 선생님들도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활력. 네. 아, 최근 생긴 별명은 마음에 드십니까?
좋아요.
뭐죠?
뭐 가오리. 근데 앞에 아싸 하지 마시고.
아니, 합격이라고 붙이라니까. 합격 가오리.
합격 가오리. 괜찮아요. 근데
오, 대박.
그래도 합격 가오리.
합격으로 가오리.
합격 가오리. 그래서 저는 이게 낯선 게 아니고 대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던 얘기예요.
합격으로 가오리.
저번에 처음 듣는 듯하게 막 놀라고 그러더니.
근데 가오리는 처음이고 그 전에 이제 아네모네. 그것도 뭐 괜찮으니까. 대학교 1학년 때는 닮은 사람이 노주현.
미남의 대명사였는데?
약간 사각이었지. 그것도 뭐 괜찮으니까. 공통점이 약간 삼각은 아니야.
그치, 사각이지.
그치? <laughs> 그거로.
아, 나 큐브라떼 시켰는데 오늘.
일단 저기 이야기는 끝난 거지. 그럼 지가 꺼내.
왜?
재미가 없잖아.
처음에 하시게 된 계기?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어요?
세무사 시험을 제가 한 2000년인가 2001년도에 붙었는데 이제 쭉 일을 하다가 편하게 이제 그 우리가 영업이라고 하지.
세무사. 예. 네.
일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채무 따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네, 업무를 따야 되니까.
근데 처음에 일거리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강의를 한번 알아보게 됐지.
네.
그래서 이제 강의를 시작했던 겁니다.
그걸 알아보기만 하면 바로 시작을 할 수 있었다고?
오.
능력이 있으니까.
그러네.
어디에서요?
영등포.
영등포.
그래서 그때 첫 달에 강사료를 그 당시 한 10몇만 원 받았나?
네.
10만 원 받았으면 수강생이 3명?
아니. 그때는 이제 좀 쌌으니까 내가. <laughs>
떡 하나 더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위변이 안 좋더라고. 아니 안 좋아.
좀 약간 당이 떨어지셔가지고요. 아니. 여기 저 10,000원이 또 부족해서요.
예?
아, 10,000원 더 주세요 이제.
이 방송 왜 이렇게 바뀌었어? <laughs> 여러분 오늘 여기 인사동이에요. 인사동. 저도 참 인사동 사연이 있는데 재미없지.
재미있어, 재미없어?
세법 공부 팁 좀 또 말씀해 주세요.
동영상을 꼭 들으실 때 세법은 계속 꼬리꼬리를 물어요.
네.
그러니까 쭉 듣다가 이해 안 돼? 그리고 뭔가 좀 하다 그러면 멈춰요. 그리고 앞에 걸 다시 또 들으세요. 세법이 이게 필요해요.
당연히.
왜냐면 요즘 시험이 민법이나 1차 과목과 2차 과목 다른 게 1차 과목 민법 개론은 한 파트를 공부하면 한 파트에 대한 문제가 나와요. 세법은 그게 아니에요. 한 파트 공부해도 한 문제 중에 하나의 지문밖에 안 돼요.
한 문제 안에 여러 파트가 들어있다.
그렇죠.
근데 요즘에 유행하는 단어가 있잖아요.
네.
어돌정이라고.
어, 돌, 정.
돌, 정.
지금 뭐야? 어돌령이 뭐야?
어돌정.
우리 맞춰보자. 말씀하지 말아보세요. 어차피 돌 같은 정석진? 나 알았다.
어차피
삼행시 해줘보세요. 어차피 돌고 돌아 정석진.
돌, 정. 오, 좋은 말이네. <laughs>
이야.
어차피 돌고 돌아, 아, 돌아버리겠네.
최근에 세법 기출문제 보시면 암기 문제 많이 안 나와요.
암기 문제 많이 안 나온다.
그래서 이번에도 뭐 제가 많은 분들한테 듣는 얘기가 뭐 아까 그 어돌정 전에 그 다른 선생님한테 수업을 들었는데 남은 거는 세율밖에 없다 그러더라고요.
네. 어차피 돌고 돌아 정석진.
암기시킨 거. 근데 갔더니 시험장 갔더니 몇 문제 안 나오니까 점수가 안 나오지. 16문제 중에 많이 나와봤자 두세 개.
네.
최근 시험은 개념을 묻습니다. 개념을. 근데 옛날에는 그런 게 먹혔어. 암기 그런 위주가.
단순하게 문제가 나오니까
네. 근데 요즘에 그렇지가 않아요.
그럼 합격하려면 박문각 선생님 수업 들어야겠네요.
그럼요.
누구 수업 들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우리 그 박문각에 같이 강의하는 하은지 선생님 제가 다 인정해요.
네.
왜? 거기 세무사니까. 말 그대로 세무사.
누구를 골라야 되느냐 그러면 생긴 걸로 골라라.
아, 그거는 이제 취사 선택이지. 기호에 따라서.
옆으로 넓은 걸 좋아하느냐 아래 위로 긴 걸 좋아하느냐.
그렇지, 그렇지. <laughs> 밴드를 하는데 정답만 쓰는 게 아니라 그 지문에 뭘 갖고 답을 풀었냐라고 제가 다 쓰라고 해요. 그럼 그걸 이제 포인트를 잡는다고 하죠. 포인트 잡는다, 포인트 잡는다.
네.
포인트 세법. 어떤 단어가 답으로 유도를 시키느냐.
줄여서.
호세정? <laughs> 나 사실 오늘
찢어져, 찢어져.
네.
박갓수다 이거 진짜 박갓수다 이러면 나오기 되게 힘들대요. <laughs> 나 그 줄 서 있는데 오늘 이 출연 섭외 받고서 저기 옷 사러 갔었어요.
네.
어떤 거, 어떤 거.
네.
이거
아, 이걸 산 거라고?
블랙.
네. 왜냐면 자켓 입고 나오려는데 이게 낫대.
네. 네.
우리 저 의상 협찬팀에서. 난 이 안에 라운드를 티를 입고 싶어요.
네.
근데 그 옷 파는 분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라운드는 나한테 안 어울린대.
네.
그리고 내가 왜 그래요? 그랬더니 내 목이 길대.
네.
내가 목 길게 있다 보니까 라운드 입잖아. 사람이 그 이티.
돌려서 이야기한 거라니까 내가.
그래갖고 나는 우리 영선수처럼 이렇게 라운드 입고 싶어. 안 어울려.
라운드티가 요렇게 돼야 이쁜데 네 얼굴 통과하면 이렇게 된다. <laughs>
그치. 몇 번 하시면 늘어나.
보세요. 얼마나 그 친근한 얼굴입니까? 모습이고. 내가 볼 때는 강의할 때는 하던 대로 하고 이런 데를 자주 나와가지고 친근한
네.
맞아요.
모습 막 이렇게 보여주고 하면은 그게 시너지 효과가 훨씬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찬조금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싶지도 않아요. 아까워. 나중에 나갈 때도 이거 뺏어가려고 그러고.
소중하게 쓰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너입니다. 박갓수다 사행시.
네. 박갓수다 사행시 하면 또 돈 나와야 될 수 있어.
자, 바로 시작합니다.
박.
아, 이런 거 예고도 없이 왜.
하나, 둘, 셋.
박.
박문각.
박문각. 가, 둘, 셋.
하나, 둘, 셋.
각.
갓사가오리.
박문각 갓사가오리.
아싸가 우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수.
수험의 최고.
수업의 최고. 하나, 둘, 셋.
셋.
다.
다행이다. 다 보고 연기.
다행이다.
자, 마지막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만나서 오늘 반가웠고요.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이렇게 차가운 사람 아닙니다. 다음에 우리 따뜻한 마음으로 만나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안녕.